광숙 씨, 이 사람 좀 찾아줄 수 있을까? 내 기억이 전부 사라지기 전에 꼭 한번 만나보고 싶어. 자신이 버렸던 사람이 기억을 잃은 채 나만 기다리고 있었다면 당신은 도망치겠습니까? 아니면 돌아가시겠습니까? 박정수는 오래전 아무런 말도 없이 조용히 그의 첫사랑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렇게 영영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 창문 너머로 그가 보였습니다. 말은 잃었지만 눈빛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30년 전 그날 그 자리에 앉아 여전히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마주한 박정수. 그녀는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그 사람 아직 창밖을 보고 있네요. 나도 그 옆에 서보려 해요. 그리고 그녀는 그렇게 사라졌습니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이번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광숙 씨, 그 사람을 혹시 정말 찾아줄 수 있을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박정수의 입에서 그 말이 나왔을 때 마광숙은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무 말도 없이 잠시 시선을 내렸습니다. 늦은 오후 조용한 거실. 바람 소리조차 조심스레 창틈을 스치고 지나가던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님, 그분 성함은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지만 박정수는 한참을 생각한 끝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성은 모르겠어. 이름은 종우 씨. 그냥 종우 씨라고만 불렀거든. 그 이름 종우. 박정수의 기억에 쓸쓸히 기억되는 유일한 남자. 그리고 그날 이후 마광숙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정수의 첫사랑이라는 사람을 찾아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종우라는 이름과 대학다방이라는 곳에서의 오래된 추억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당시 사법고시를 준비하던 고시생이었다는 단서 하나. 마광숙은 근처 시립도서관을 찾아갔습니다. 1980년대 고시반, 낙방생 모임, 옛 신문기사까지 뒤졌습니다. 하지만 기록은 거의 없었습니다. 고시생의 이름이 신문에 나올 이유도 낙방자의 흔적이 남겨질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철저하게 지워진 채 사라진 것 같아요. 그날 밤 마광숙은 한숨을 쉬며 한동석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사람 찾기 어려워요. 하지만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말하실 정도면 분명 무언가가 아직 마음속에 남아 계신 거겠죠. 동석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는 대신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광숙 씨? 나 예전에 간호사였던 윤숙이야. 혹시 예전에 다방에서 일하던 사람 얘기하는 거 맞지? 네. 어떻게 하셨어요? 예전에 내가 근무했던 병원에 그런 분 있었어. 종우라는 이름이었는진 모르겠지만. 유난히 창밖을 오래 보던 남자. 광숙은 그 작은 단서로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폐쇄병동이었습니다. 정신질환을 앓는 중증 환자들이 입원하는 곳. 그곳에 종우라는 이름을 가진 노인이 있다는 말에 마광숙은 망설임 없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병원은 낡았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건물 옆 작은 정원엔 발이 휘어진 벤치가 하나 놓여 있었고 간헐적으로 울리는 비상벨 소리에 익숙한 듯 간호사들은 태연했습니다. 면회는 안 돼요. 폐쇄병동 규정상 외부인의 직접 접촉은 어렵습니다. 주치의는 처음엔 단호했습니다. 마광숙은 사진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박정수가 간직해온 흑백 사진 한 장. 사진 속 박정수 옆에 흐릿하게 서 있는 젊은 남자의 얼굴. 의사는 그 사진을 보고 한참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비슷하네요. 환자 중에 있어요. 지금은 말도 거의 안 하고 자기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창밖만 보신다면서요. 그걸 어떻게? 지인 중에 간호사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러셨어요. 마광숙은 복도 끝 유리창 너머로 그 남자를 보았습니다. 회색 병원복, 어깨가 휘어진 체형, 정확히는 볼 수 없었지만 그가 창밖을 바라보는 자세, 그 시선 속 고요함과 슬픔이 사진 속 남자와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마광숙의 마음도 어딘가 먹먹해졌습니다. 그토록 시간이 흘러도 한 사람이 멈춘 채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게 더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이 사람이 종우 씨야. 확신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감정은 말보다 더 먼저 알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가끔 가족도 아닌데 찾아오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분은 정말 누군가를 기다리는 눈빛이에요. 마광숙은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밤 병원을 나오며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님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셨던 거예요? 혼란스러웠습니다. 과연 박정수에게 이 사실을 말해야 하는지. 그 사람은 살아있었지만 이제는 기억도 말도 세상과의 연결도 모두 끊긴 채 폐쇄병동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걸 말해주는 것이 위로가 될까 아니면 다시 고통을 꺼내는 일이 될까? 그날 밤 마광숙은 박정수를 마주하지 못한 채 문 앞에 멈춰 섰습니다.
손에 든 흑백 사진을 다시 들여다보며 조용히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1시간 넘도록 문 앞에서 서성이기만 했습니다. 박정수는 요 며칠 사이 달라졌습니다. 눈빛이 멍하니 떠있는 시간이 늘어났고 대화 중간에 갑작스럽게 과거 이야기를 꺼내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거실 한쪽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은 언뜻 평온해 보였지만 마광숙은 그 눈빛에서 놓지 못한 무언가가 아직 남아있음을 감지했습니다. 마광숙은 박정수가 회상 중에 언급했던 종우 씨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병원에서 마주친 그 남자가 바로 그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강한 확신이 있었고 그 사실을 어떻게 박정수에게 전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종우 씨가 살아있었고 그는 지금도 세상과 단절된 채 창밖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박정수에게 과연 위로가 될 수 있을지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한동석은 그 사이 박정수의 행동 변화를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마광숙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요즘 어머님께서 많이 잠잠하시네요. 혹시 뭔가 알고 계신 거 아닐까요? 마광숙은 순간 당황했지만 태연한 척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마도 느끼셨을 거예요. 어머님은 그런 분이잖아요. 말은 하지 않아도 마음 안에 다 간직하고 계시니까요. 한동석은 쉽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는 박정수의 마음속에 여전히 어떤 남자가 남아있다는 사실이 안타까웠습니다. 박정수가 장모님인 동시에 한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했던 여인이라는 사실을 그는 늦게서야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박정수는 다소 의외의 타이밍에 한동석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한서방, 광숙 씨가 혹시 그 사람을 찾고 있나? 예상치 못한 질문에 동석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박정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말한 건 그냥 옛날 이야기였어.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데. 괜한 부탁을 한 건 아닌가 모르겠네. 박정수는 마광숙에게 자신의 첫사랑을 찾아달라고 한 것에 후회를 하는 듯 보였습니다. 한동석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은 복잡했습니다. 그는 그날 밤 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마광숙이 다른 사람을 찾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라면 그럴 거라고 이해하면서도 항상 자신이 혼자 감당하려는 그런 광숙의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한편 마광숙은 박정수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병원에서 본 종우 씨는 말이 없었고 자신의 이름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만든 고요한 껍질 속에서 오직 창밖을 바라보며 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안쓰러웠지만 동시에 잔인했습니다. 그녀는 박정수의 기대를 배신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종우 씨의 현재 모습이 박정수에게 상처가 될까 두려웠습니다. 결국 마광숙은 입을 다물기로 했습니다. 그 침묵이 거짓이 되지 않기를 바라며 다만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흐려질 거라고 믿으며 조용히 지나가기를 바랐습니다. 며칠 뒤 박정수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동석의 초대를 받고 온 마광숙을 바라보며 묻지도 않고 조용히 앉았습니다. 그러다 불쑥 이런 말을 했습니다. 광숙 씨, 사람을 잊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요. 난 그 사람이 떠났을 때 정말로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말이에요, 이상하게. 이 나이 돼서야 자꾸 그 얼굴이 떠오르네요. 그 말을 들은 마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떨궜습니다. 박정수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식탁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박정수는 아무 말도 덧붙이지 않았고 마광숙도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흐르는 침묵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침묵이었습니다. 그날 밤 박정수는 흑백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젊었던 자신과 웃고 있는 종우 씨. 그녀는 사진을 쓰다듬으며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종우 씨, 당신이 그때 그 말 안 했으면 나는 달라졌을까요? 그 말은 누구에게 하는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던진 질문이자 답을 알면서도 계속 묻고 싶은 오래된 상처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창밖에서 불어온 바람이 조용히 커튼을 흔들었습니다. 그 바람이 지나가던 순간 박정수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스치는 표정은 평온했지만 그 평온이 오래갈 수 없다는 예감 또한 함께였습니다. 박정수는 요즘 들어 마광숙의 눈빛을 자주 바라봅니다. 그녀는 눈빛 하나에도 숨은 마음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수십 년을 사람들 틈에서 살아오며 진심과 거짓말이 뒤섞인 말을 얼굴 표정 하나로 가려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박정수가 마광숙의 눈빛을 못 본 척 지나갈 리 없습니다. 마광숙은 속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박정수는 이미 눈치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녀는 말을 아꼈고 그 침묵이 오히려 더 많은 이야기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마주했던 종우 씨, 이미 이름도 잊고 세상과 단절된 그 남자의 눈빛, 그 모습을 박정수에게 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여전히 결정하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어느 날 조용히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종우의 사진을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박정수가 건넨 사진과 병원에서 본 인물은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 창밖을 바라보던 각도, 조용한 얼굴의 주름결 하나까지도 박정수의 기억 속 그 사람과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말하는 순간 그 추억도 바뀌게 될 텐데. 마광숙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박정수의 기억 속 종우 씨는 여전히 다정하고 따뜻한 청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하는 순간 그는 말이 없고 이름도 기억 못하는 병원의 환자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 차이는 단순한 정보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속 기억의 파괴를 의미했습니다. 한편 박정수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기로 마음먹은 듯 보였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저녁 마광숙을 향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광숙 씨, 그 사람 종우 씨 혹시 찾은 건가요? 마광숙은 그 질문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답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미 박정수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박정수는 이어서 조용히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아니에요. 굳이 말 안 해도 알아요. 광숙 씨가 그날 이후 자꾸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거든요. 무언가를 알고 있는 사람의 눈이었어요. 그 말에 마광숙은 더는 피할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 대신 그 작은 고갯짓 하나로 모든 걸 고백한 셈이었습니다. 박정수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참이 흐른 뒤 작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있었군요. 그녀는 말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광숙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말 속에 얼마나 많은 후회와 회한이 담겨 있는지. 그녀는 무겁게 내려앉은 공기를 가볍게 바꾸려는 듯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그분은 지금 많이 변하셨어요. 이름도 잊으셨고요. 거의 말도 하지 않으세요. 그저 창밖만 오래 바라보십니다. 박정수는 가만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사람은 예전에도 그랬어요. 말보단 눈빛으로 많은 걸 표현하던 사람이었어요. 아마 지금도 창밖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끝에 머물고 있는 감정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박정수는 일찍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마광숙은 그런 박정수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닫힌 문, 그리고 그 너머에서 흘러나오는 기척 하나 없는 적막함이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눌렀습니다. 이튿날 아침 박정수는 사라졌습니다. 방 안은 정리된 상태였고 옷장은 비워지지 않았지만 화장대 위에 손수건이 곱게 개어 올려져 있었고 그 위에 한 장의 메모가 놓여 있었습니다. 한동석은 그 메모를 보고 마광숙을 불렀습니다. 마광숙은 한 걸음에 달려갔고 그 메모를 보았습니다. 광숙 씨, 종우 씨가 아직 창밖을 바라보고 있다면 나도 그 창밖에 한번 서보고 싶습니다.
그 사람 앞에서 오래 전 하지 못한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마광숙은 메모를 쥔 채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메모의 종이는 얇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무거웠습니다. 그녀는 숨을 고르며 한동석에게 말했습니다. 여사님 언제부터 안 보인 거예요? 나도 모르겠어요. 식사하러 나오지 않으셔서 방에 들어가 보니. 한동석은 말끝을 흐렸습니다. 동석과 광숙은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고 박정수의 주변 지인, 오래된 인맥, 병원, 택시기사까지 수소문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박정수의 행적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한동석은 잠시도 눈을 붙이지 못하고 각 병원에 일일이 전화를 걸어 입원 환자, 방문자 명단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던 중 마광숙은 문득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병원에서 종우 씨가 퇴원할 예정이라는 말. 어쩌면 그날 어머님이 먼저 병원에 가신 건 아닐까? 그녀는 급히 병원으로 전화를 걸었고 담당 간호사의 대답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환자분 지난주에 보호자 요청으로 퇴원하셨어요. 퇴원 당일에 아주 단정하게 차려입으신 여성이 함께 가셨어요. 사모님 어쩌면 그분이. 간호사의 목소리는 흐려졌고 마광숙의 손에 쥔 휴대전화는 점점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박정수는 마지막 인사를 하러 간 것이 아니라 어쩌면 자신이 원래 서 있던 곳으로 되돌아가려 한 것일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한동석은 문득 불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는 마광숙에게 장모님이 병원 퇴원 소식을 들은 직후 곧장 차를 몰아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동안 이성적으로 행동하던 사람답지 않게 그날은 다급했고 거칠었습니다. 말없이 동행한 마광숙 역시 눈빛이 무거웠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접수처 앞에는 낯익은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먼저 다가가 조용히 인사를 했고 간호사는 두 사람을 알아보자마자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며칠 전에 종우 어르신 퇴원하셨어요. 사모님 그때 함께 오신 분이 혹시 지금 찾으시는 어머님이신가요? 마광숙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간호사는 순간 말문이 막힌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머뭇거리다가 겨우 한마디를 꺼냈습니다. 두 분 참 다정해 보이셨어요. 노부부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서로 손을 꼭 잡고 병원을 나가셨거든요. 마광숙은 무언가에 강하게 울컥하는 기분을 억눌렀습니다. 그녀는 박정수가 종우 씨를 진심으로 사랑했었다는 것을, 그 사랑이 시간의 층위를 넘어 지금도 현재형이라는 사실을 이제야 명확히 인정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병원 기록에는 퇴원 이후의 행선지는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환자 보호자 서명란에는 박정수라는 정자체 이름이 흔들림 없이 정갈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글씨를 본 순간 마광숙은 박정수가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그 자리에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무작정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준비된 작별, 예정된 작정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박정수의 행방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았고 종우 씨 역시 어떤 병원, 시설, 보호기관에도 등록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한동석은 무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냈고 마광숙은 더 이상 그 어디에도 전화를 걸 수 없을 만큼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동석의 휴대전화로 낯선 번호가 걸려왔습니다. 국번이 없는 번호였습니다. 순간 주저했지만 그는 이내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목소리는 약하고 느릿했습니다. 그러나 익숙했습니다. 박정수였습니다. 한서방 나야 미안하네. 이렇게 갑자기 전화를 해서. 그 목소리는 바람에 스치는 갈대처럼 떨렸지만 그 안에 담긴 의지는 분명했습니다. 한동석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가슴이 뛰고 손이 떨려왔습니다. 박정수는 말을 이었습니다. 광숙 씨한테 꼭 전해줘. 내가 정말 고마웠다고. 그 아이가 내게 딸이 되어줘서 내 말투도 내 버릇도 다 받아주어서 그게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모른다고. 그녀는 잠시 말을 멈췄고 이어 작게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종우 씨에게도 전해줘. 내가 그날 다방에서 기다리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그 사람 삶을 그렇게 만든 게 나였는지도 모른다고. 통화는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신호음은 이내 끊겼고 위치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바람처럼 스쳐간 순간이었습니다. 한동석은 전화를 놓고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동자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그 뒤를 조용히 따라앉은 마광숙 역시 눈을 감은 채 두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마광숙은 박정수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방 안은 그대로였습니다. 화장대 위에는 손수건이 곱게 개어 있었고 그 옆에 작은 봉투 하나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편지 한 장과 사진이 들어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광숙 씨, 그날부터였어요. 내가 당신을 며느리가 아니라 딸로 마음에 들이게 된 날은. 사람은 마지막으로 남겨진 기억을 가장 오래 품고 산다더군요. 종우 씨는 나에겐 그런 기억이었어요. 그리고 당신도 이제 내 마지막 기억이 되어줘요. 사진은 오래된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젊은 박정수와 그 옆에 종우 씨가 함께 웃고 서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그 사진을 손에 쥐고 공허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 미소는 슬픔보다도 따뜻한 감정에 가까웠습니다.
며칠 후 누군가 술도가 문 앞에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놓고 갔습니다. 봉투 안에는 요양원 명함과 짧은 메모가 들어있었습니다. 가끔씩 창밖을 같이 바라봐줄 사람이 있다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마광숙은 명함을 가슴에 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때로는 기억보다 더 오래 살아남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 밤 술도가의 창문 너머로 박정수가 바라보던 그 창밖을 마광숙이 조용히 따라 바라보았습니다. 같은 창, 같은 하늘. 그곳엔 다시 돌아오지 않을 누군가의 마지막 인사가 남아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